안녕하세요. 밥 한 끼 먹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밥 한 끼 먹자 메뉴가 돼지 제육볶음입니다. 네, 이 밥 한 끼 먹자에서 사용되는 모든 식재료는 로컬푸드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로컬푸드를 이렇게 선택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과일이나 채소를 얘기하면 항상 신선한 거, 신선한 거 이런 얘기 하죠. 그 이유가 분명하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에서 포도가 왔다. 그러면 캘리포니아에서 우리 한국 올라오면 몇 킬로 정도가 될까요? 자, 몇 킬로 정도 될까요?
엄청 멀지 않을까요? 비행기 타고 오니까.
네, 비행기 타고 엄청 멉니다. 2만 킬로 정도가 넘어요. 3일 지난 거, 5일 지난 거, 영양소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로컬푸드는 우리 지역에서 나는 식자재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준에는 한 50kg 이내에 들어있는 것을 선택하는 걸로 이렇게 합니다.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맛있게 먹기 위해서 로컬푸드를 여러분들 식단에 이렇게 사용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제 제육볶음인데요. 제육볶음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제가 한번 소개할게요. 고춧가루입니다. 두 번째 고추장이에요. 다음 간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소말토 올리고당이에요. 이게 올리고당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프락토 올리고당과 이소말토 올리고당을 우리 대부분 주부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소말토 올리고당은 열에 강합니다. 그래서 볶음 요리할 때는 이소말토 올리고당을 쓰게 됩니다. 네, 설탕 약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소주든지 미림이라든지 이거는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늘 간 거, 후추, 참깨, 양파, 청양고추, 대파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고기에 밑간을 좀 해두겠습니다. 자, 보울을 좀 주실래요? 네. 그리고 고기 1인분 기준 200g 했습니다. 먼저 고기를 볼에 붓고 미리 소주도 되고 미림도 되고 우리 집에서 있는 거 매실 액기스를 사용해도 됩니다. 이것을 해주는 이유는 고기의 잡내와 또 고기를 좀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거든요. 지금은 미림을 준비했기 때문에 미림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후춧가루, 마늘 큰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여기에 이제 이걸 먼저 한 다음에 간장을 조금 나중에 부어요. 간장 1티스푼인데 고루고루 잘 스며들 수 있게끔 조물조물 그래서 이렇게 옆에 두고요. 양념장을 만들겠습니다. 고춧가루 2분의 1 티스푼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추가루, 고추장은 큰 테이블 스푼으로 하나, 그 다음에 올리고당 큰 테이블 스푼입니다. 이것도 다. 설탕을 4분의 1 티스푼 정도. 건강이잖아요. 음식을 준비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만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야채를 손질하겠습니다. 자, 다 손질해 놓은 거예요. 저는 양파를 4분의 1로 해서 2분의 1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를 썰겠습니다. 대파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슷 썰기를 하겠습니다. 조금 길게. 왜냐면 알면서 보면서 먹을 수 있게끔 저는 써놓는, 이렇게 썰어 놓으시고, 청양고추 마지막으로 청양고추도 저는 그냥 길게 좀 썹니다. 길게 썰어서 4등분으로 길게 썰어주시고, 씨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그냥 털어주시고, 이렇게 4분의 1 됐죠? 이거를 이제 송송 썰어주시면 돼요. 입에 씹히다 보면은 너무 매워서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송송 써는 걸로. 자, 이렇게 해서 야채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야채는 여기에 여러분요, 집에 있는 당근을 쓰셔도 되고 양배추가 있으면 양배추를 사용하셔도 돼요. 자, 이제 고기 밑간이 어느 정도 이제 되었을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차분하게 하셨을 때는 한 30분 정도 이렇게 두시면 더 좋아요. 고기가 더 연해지거든요. 그리고 간이 더 잘 되니까. 이제 불을 켜고, 자, 여기에 식용유를 그야말로 조금만 두르세요. 4분의 1 티스푼 정도 제가 식용유 넣었거든요. 그리고 고기를 구워주시고, 볶아주시면 돼요. 여러분, 여기 양념장에 아까 마늘 간 거 안 들어가는 거 기억하세요? 왜냐하면 여기 고기에 마늘 간 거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여기 양념장에는 마늘을 넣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여기 양념해서 미리 밑간을 해뒀기 때문에 고기 냄새가 좀 안 나요. 고기 냄새 나나요?
아, 아니요, 안 나요.
자, 지금 고기가 많이 익었어요. 이게 완전 익기 전에 야채를 넣고 같이 넣어서 볶아주시면 돼요. 야채 좀 넣어주실래요? 당근 있고 양배추가 있으면은 그 딱딱한 것도 더 먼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설탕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양파가 또 단맛이 나잖아요. 기름을 그렇게 살짝 둘렀어도 물이 많이 나와요. 야채에서도 나오고 또 고기에서도 나오고. 자, 이제 양파가 어느 정도 색깔이 있죠. 익어가는. 이럴 때 이제 나머지 이거를 부어주고 바로 양념장 부어주시면 됩니다. 냄새 어떠세요?
네, 진짜 좋아요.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메뉴 제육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불을 꺼주시고 냄비에 제가 담아볼게요. 여기에 이제 참깨만 뿌려주시면 돼요. 작은 티스푼 하나 정도예요. 작은 티스푼, 차 티스푼이에요. 자, 먹음직스러워 보인가요? 우리 네.
네.
훨씬 더 이렇게 누가 해주면 대접받는 느낌이 들겠죠? 대접받는 느낌? 또 본인이 먹을 때도 기분 좋을 것 같고. 어땠어요, 여러분? 오늘은 제육볶음으로 우리의 건강을 한 번 더 보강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와, 우리 로컬푸드는
예, 국내산. 세 번이요. 한 명씩 장갑을 끼고 고기 썰어주세요. 양파. 네, 양파. 자, 양파는 양파 썰고 싶으면 썰어도 돼요.
보여주시고 하세요.
근데 저는 이렇게 썰고 파 버섯 썰고 있어요.
파가 부족할 것 같아요, 지금.
긴장을. 자, 따뜻하면 1인분 한 바퀴 갈치랑 고기 입수. 자, 고기 어느 정도 익었다. 양파 입수. 맛은 있어야 되잖아. 안 익었는데 계속 썰 수 없잖아. 양파 주세요. 자, 됐으면 파슬리. 아, 이 정도 됐으면 한 스푼. 다 구우셨네요.
다 먹어야 돼.
다 굽는데.